너무한 거 아니야? 그, 지금 말고. 안녕하세요, 카메라 어, 우머님.
엥.
어떠세요? 찍는 소감이?
좋아요.
좋아요?
야, 오랜만에.
이 사람은 또 레터링이에요. 레터링. 레터링 좀. 잘 하지도 못해.
그니까.
아, 너무 잘해. 뭐 쓰는 거야? 야, 맞춰야 돼, 이거. 안 맞추면 얘 삐져. 빨리 맞춰.
뭐 쓰는 거야?
빨리 맞춰야 돼.
뭐 쓴 거야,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
어?
어때?
이게 메리야. 해피잖아 이거 해피.
해피 크리스마스? 됐어요. 이제 일로 와요.
으아, 간다.
개빡쳐 없나? 개빡쳐. 여기 있다. 이렇게 있네, 우리?
긁으면 좋은데?
이걸로 할까? 뭘로 하지? 이걸로 할까?
그, 어, 짜잘짜잘한 게 좋아 보여.
이거?
응.
알았어. 이걸로 긁으면 되는 거죠?
응. 어떡해. 어이?
어, 멈췄어. 어, 굳었어 벌써.
내가 생각한 그게 맞아?
이게 뭐야?
몰라. 야, 이게 딱 좋은데?
그래? 나는 나 어때?
어, 뭐야?
어, 이상해졌어.
어, 야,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는 거 뭐야? 어때?
찍어줘야지. 안녕, 친구들. 어머.
이 모자이크 처리해준다는 적 없는데?
아니야, 뭐 유빈이가 모자. <laughs> 괜찮아, 특별 출연하자.
이렇게 특별 처리. 짜잔!
오.
좀 잘한 거 같아. 이렇게 해서 굳으면은 똑똑 떼면 되잖아.
어, 야, 괜찮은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존나 금방 굳어. 우와.
그니까 뭐야.
우와, 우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이거 먹어도 되겠다.
완전 좋아.
와, 어 뭐야? 뭐야 이게?
왜?
<laughs>
어, 너무 예뻐.
왜 떼지네?
우와, 우와, 우와.
오, 야, 야, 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어, 어, 어.
우와, 우와, 짜잔!
우와, 야, 개신기해.
짜잔, 짜잔. 이런 거 그냥 이렇게 꽂아도 예쁜 거 아님? 인정?
어, 그니까. 약간 작게 부숴. 빨리 인사해. <laughs> 뭐, 개 가까웠어.
아, 행주 있네? 뭐야, 행주 누구 거야?
내가 갖고 왔어.
거야? 와, 좋아.
손에 물기 제거 좀 했어.
그니까 상관없나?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잘라주면 잘라줘. 야, 얼음 뭐야? 그러니까. 맞아. 뭐야, 이걸 아이스하는 거야? <laughs> 진짜 울퉁불퉁한 거 봐.
뭐가 모양이 이렇게 찌그러졌어? 그러니까 이걸로 이걸 원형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제가. 이게 뭐야? 존상을 맞춰. 됐어. 이 덩어리는 생크림으로 연습을 합시다.
됐어?
실험 진짜 뛸까?
응, 촉촉하게. 오, 듬뿍듬뿍.
존나 웃겨. 왜냐면 이거 얼었잖아.
응, 그니까.
그냥 묻혀. 그냥 물로 만들어버려. 야! 야, 노래 너무 커!
그니까.
됐어. 도너츠 같지 않냐?
오, 인정.
됐어요. 그냥 대충 바르고요. 하고요. 이제 해볼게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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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빵가루 나올 일은 없겠다.
그니까! 아니 이거 너무 이상해. 이거 움푹 패여가지고 생크림 더 많이 묻혀야 돼.
아.
이거 할 때마다 효과음이 막 생겨. 됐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해줍니다.
오, 오, 깔끔해졌어.
깔끔해진 것 같아.
응.
어디서 달달한 냄새가. 그니까.
오.
다시 전체적으로 펴줍니다. 아! 이렇게 해서 살짝 부족한 부분에 채워요, 이제. 채워주는 거예요. 자, 다시 볼게요. 응? 아까 봤어? 타이머?
어, 봤어. 오, 매끈매끈.
매끈매끈해? 오, 생크림 왜 이렇게 많아?
응.
그만 건드릴까, 밑 옆에?
응.
밑면만 깎자.
응.
밑면 깎아서 이상했어, 옆에가.
응. 이게 뭐야, 안 돼. 어, 응. 어, 좋아.
다시 한번 밑에 깎을게요.
응.
어, 이거 왜 고정이 안 되냐고, 바닥에! 맨날 이래.
오, 좋아.
좀 좋았어? 나 수시야 좀 좋았던 것 같아. 이거 할 수 있는가?
어, 할 수 있어. 어, 깔끔해.
깔끔해?
응.
야, 누가 저거 다 가져갔냐? 생크림.
어.
어,
뭐야?
이거 할까?
응.
이거 파였어.
그니까. 음.
귀찮아.
뭐야, 와씨 왜 이렇게 잘 써? 야, 너 돈 받아, 이씨.
돈 받아, 이씨.
뭘로 해줘?
돈 받아, 이씨. 알았어, 다시 절로 옮깁시다.
어, 뭐야? <laughs>
살려, 우리 거 살려.
아, 생크림 갖고.
어이씨. 아, 이거 진짜 빡빡하다, 이거 그냥. 이거 진짜 빡빡하네. 뭐, 안 되는 거 있단 말이야, 돌림판. 안 돌아가, 이거. 왜 그러니까. 돌림판 이겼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돌림. 어, 뭐야. 자, 돌림. 잠깐만. 아, 뭐야, 뭐야. 이게 감정. 자, 자, 돌림 간다. 어, 뭐야. 아니, 뭐야. 야, 자, 그래도, 그래도 자기 먼저 저 원래 그냥 그거 돌아가지 않는 이 돌림판 어떻게 하고 내가 돌려야 되네. 하나.
아, 밑에 깠잖아. 보, 보, 본, 본건 있어, 난. 오호.
그냥 이렇게 꽂아. 이렇게 꽂아.
아니 근데 괜찮은데?
이게 뭐야?
아, 생크림 이상해 지금.
모르겠다?
다른 쪽에다.
다른 쪽?
양유빈.
음, 약간 왼쪽?
왜요?
양유빈. 너 이거
아, 너네가 싼 똥을 내가 치워야겠니?
똥 치워줘.
정말. 똥 치워줄게. 자, 간다. 똥 치워.
야, 진짜
어?
아, 이게 뭐야?
못하긴 했다.
그 사람이 이미 뭔가 기계가 됐구나.
왜? 아, 생크림이 이상해. 분리됐어.
그러니까 느낌이.
그지, 그지?
누가 만 누가 엄청 만드 만져서 그래.
어.
아.
누구냐?
초보들은 이 많지 않은 것만 잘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눈으로 알아봐야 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엥?
너 덩어리야죠.
생크림이랑 크림치즈랑 섞으려면 농도가 비슷.
꺼질까? 이렇게. 어때? 이렇게.
뭔가 뒤에 뭐 짜줬으면 좋겠어.
응. 허전해? 그치, 원래 이렇게 딱 생크림 이렇게 딱 짜고 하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어. 살짝 꽂아서.
벌도 생각 아니야 씨발 앞으로 나 안 보였다 개 같아서 모르겠어.
한 번만, 한 번만.
야 근데 그거 크림, 크림 약간 좀 이상해.
그래? 어디다 짤까? 일단 이렇게 동그랗게 짤까?
응. 뒤에도 살짝.
나도 내가 한 번 없지만
어, 어, 어. 응?
응, 이게 뭐야?
크림 이상해.
하나 더. 뭐 뿔난 거야 이거? 뿔났네요. 이게 뭐?
뿔이야?
아!
언제는 나 언제는 나한테 만드는 딸기우유?
어머 어머 어머! 뿔이 뽑아졌어. 이게 뭐야?
성진 씨. 예? 아.
짜잔! 이게 뭐람? 귀엽네. 근데
이거 얼굴 그려줘야 될 것 같다.
얼굴?
왜 불러요 이원재 씨?
어디에 그리?
저기 생크림에.
그렇게 생각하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스타일이지.
생크림에 얼 그려줘? 얼굴?
응.
안 했어요 저, 저, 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오. 어머, 어머.
찹, 찹, 찹. 안 돼! 아, 화났어. 애기 화났다.
어, 그러네.
애기 화났어요. 애기. 어, 애기 화났어. 애기 존나 삐뚤어졌어.
응.
어, 애기 화났어! 뭔가 뭐 더 해주고 싶다. 불 따지 해줄까?
어때? 달달해?
그럼 문제 없잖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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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있다!
뭐야 뭐야?
야, 뭐야, 존나 귀여워.
아, 귀여워. 됐다. 얘들아, 이거 봐줘. Good. Good 맞아?
달달하.
오, 좋아, 위치. 왜 저기 그라데이션 존나 잘 됐어.
아, 귀여워. 어때?
음.
귀여워. 이렇게 딱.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음.
끝. 됐어요. 이제 끝.
끝? 오, 좋아, 좋아.
됐어요. 끝. 이제 진짜 끝.
끝. 존나 깨두어지고 이상해.
이렇게 해서 이제 먹 한번 잘라볼게.
귀여웠어.
이거요. 냉동돼서 못 잘랐어요. 음. 어? 오!
왜? 진짜 맛있어?
맛있어. 잘랐어요. 근데 맛있다. 완전 맛있는데?
진짜?